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을 이루하심이라 일컬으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니라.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흑암의 땅을 비추는 큰 빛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요, 흑암의 세상을 밝게 비추는 큰 빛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확실하죠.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마리아의 태를 이용해서 태어나신 것 자체가 세상을 밝히는 빛이 오신 것이요, 주님 행하신 모든 사역 그 자체가 어둠을 물리치는 빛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성경은 예수님의 일 차 갈릴리 사역을 이사야 구 장 일 절 이 절의 예언과 관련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본문 십오 절 십육 절이죠. 예수님은 생애의 대부분을 갈릴리 바다를 중심으로 해서 요단 동편과 지중해 연안 지역, 그리고 북쪽의 이방 지역들을 포함한 갈릴리 일대의 넓은 지역을 무대로 활동하였습니다. 갈릴리 지역은요, 인구 분포상 이방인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과 함께 섞여 살았어요. 그리고 다른 그래서 이방인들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지역이죠. 이런 이유로 갈릴리는 유대인들에게 멸시와 천대를 받은 지역, 지역이었습니다. 우리도 안산에 가니까요, 안산 어디 어디 안산역이 그 근방에 가니까는 완전 거의 뭐 중국 같더라고요. 간판이 뭐 전부 중국 천지고 어, 음식도 마찬가지로 중국 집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가 안산이었는가, 옛날에 왔던 안산이 전혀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몰려서 하면요, 이방인 문화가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갈릴리가 그런 지역이었어요. 그런데 메시아로 오신 예수께서 바로 이 갈릴리 지역에서 생애의 대부분을 보내시면서 사역을 하셨다는 것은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대로 흑암에 앉아있던 그들에게 큰 빛이 비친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한때 영적 어두움에 처해 있던 지역의 새 시대의 여명이 밝았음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흑암의 땅을 비추는 큰 빛으로 오신 예수님에 관하여 더욱 깊이 알고 믿음을 키우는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우리 십육 절을 보시겠습니다. 십육 절 시작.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하였느니라.
흑암에 앉은 백성. 그러니까 이 빛은요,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을 비춘 빛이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흑암은 문자적으로 어두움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은유적으로는 인간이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책무에, 그러니까 의무에 관해서 무지하다는, 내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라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뒤따른 불신앙, 불경건, 부도덕한 점들, 그, 그, 그러한 결과로 찾아온 비참함 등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흑암에 앉은 백성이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율법도 모르고 불신앙과 불경건으로 하나님의 생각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비참한 운명에 처해 있는 어, 이 그렇죠. 비참한 운명의 속에서 살고 있는 이 갈릴리 지역의 주민들의 상태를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다. 예수님께서는요, 갈릴리 백성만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지만은 당시 이 지역은 짙은 영적 흑암으로 덮여 있는 곳이었기에 주로 이곳에서 사역하셨고 또 흑암이 짙은 만큼 그리스도의 찬란한 빛이 더욱 빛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과연 예수님은 흑암에서 세상을 밝히는 큰 빛이었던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요, 갈릴리 지역의 찬란한 빛으로 떠오르셨습니다. 성경에서 빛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요. 요한복음 일 장을 보십시오. 광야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람 세례 요한이 자신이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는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 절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 십 절 저분이 찾으신 분들만 같이 읽을까요? 시작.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이 빛의 역할은요, 어둠을 밝히는 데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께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으로 이 땅에 오셨다면 이 땅은 주님이 오시기 전에 어떤, 어떤 상태였다는 거예요? 어둠의 상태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 십육 절에도 흑암에 앉은 백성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던 이 땅이 빛으로 장, 아, 빛을 만들었을 때 어떻게요? 세상은 참으로 아, 밝아졌다라는 것을 우리 창세기에서 어, 창세기 일 장을 읽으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타락하니까 어때요? 그 빛 때문에 물러갔던 어둠이 다시 우리의 삶에 기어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곧 타락한 인류는 허물과 죄로 죽은 존재가 되고 말았다라는 것이죠.
흑암에 앉은 백성들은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면서 방황하고 미워하고 서로를 죽이고 헐뜯고 하는 것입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사람들은요, 더욱 악한 세상을 만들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아담을 보십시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숨겼어요. 한때 아내를 향해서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했던 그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을 아내의 탓으로 돌리는 아주 못난 사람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아담의 아들 가인 어떻습니까? 시기심으로 가득 차서 동생 아벨을 쳐 죽이고 동생의 피를 땅에 쏟아버렸습니다. 살인자 가인의 후손들은 갈수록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갖고 죄로 가득한 사람들이 되어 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과학이 발달하고 인류 문명이 어, 이렇게 찬란한 빛을 발해, 어, 발하, 발하고 있는 지금도 과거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어, 밝은 세상이 되었습니다만은 사람들의 마음은 여전히 흑암에서 헤어나지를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 마음에는 진정한 빛이 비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은 스스로 어떻게 해요? 자기 마음에 어둠을, 지옥을 만들어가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어둠을 깨뜨리며 사람들을 밝은 빛으로 인도하는 큰 빛이 오셨어요. 그분이 누구라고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이 오늘부터 사 주간, 어, 사 주 동안 대림절에 예수님 오시기를, 오심을 기다리는 중간 대림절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요, 세상을 밝히는 빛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주님은 세상의 모든 어두움을 몰아내신 분. 보십시오. 사탄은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어땠습니까? 교묘한 시험을 통해서 예수께서 세상의 빛으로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시험을 하고 방해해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그 밝은 빛은 절대로 없어지지 못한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예수님의 공생애 하루하루 흑암에 쌓인 세상을 밝히는 어, 광명한 빛으로서의 하루하루를 보내셨던 분이었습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삼십삼 년의 일생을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인용하여 단 몇 마디로 요약했어요. 그건 뭐냐? 예수 그리스도는 흑암에 앉아있는 백성들에게 큰 빛이다라는 것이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빛으로 희망과 소망을 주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밝게 하는 것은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만든 빛에 있지 않, 빛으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을 밝게 해본들 사람들의 마음이 흑암 중에 있고 사람들의 삶이 죄악 중에 거한다면 세상은 결코 밝아지지 않는단 말입니다.
오직 예수님, 예수님만이 세상을 밝게 해주고 예수님만이 우리의 마음에 어두운 그늘을 완전히 쫓아내 줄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구원의 빛은 오직 예수님만, 예수, 예수님으로만 주어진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십이 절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예수께서 요한의 잡힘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이 빛을 위해서 누가 잡혀 죽었어요? 세례 요한이 잡혀 죽임을 당했다라는 것이죠. 흑암의 땅을 비추는 큰 빛 예수님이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위대한 구속의 역사를 감당하신 데는 이렇게 많은 희생과 헌신이 필요했다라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누구예요? 세례 요한의 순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금, 방금 읽은 십, 본문 십이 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의 체포 소식을 들으신, 들으신 후에 갈릴리로 물러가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의문점이 하나 생깁니다. 뭐냐? 요한이 잡혔다가, 잡혀, 어, 잡혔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왜 예수님은 갈릴리로 물러가셨을까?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라는 것입니다. 차라리 주님이 가신 능력을 발휘해서 세례 요한을 살려내, 예, 그렇게 해가지고, 어, 당신이 일하시는, 어, 일꾼의 오른팔로, 어, 삼으셨으면 하나님 나라 설립과 확장에 훨씬 더 유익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어, 잠시 해봤습니다. 그런데 결국 요한이 잡혀서 죽도록 내버려 두시고 예수님은 그곳을 떠나서 갈릴리로 물러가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을 살리고 싶은 것은 어디까지나 우리의 마음일 뿐이었다라는 것이죠. 세례 요한의 사명은 자신의 사역을 크게 하는 데, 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례 요한이 하지 않은 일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거예요. 자기의 업적을 나중에 그 자기가 남기고자 하는 업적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것, 그것뿐이었다는 것입니다. 메시아의 첩경, 이 지름길, 이걸 평탄케 하는 거예요. 산을 높은 산을 깎고 낮은 계곡은 이렇게 메꾸고 평탄케 하는 것입니다. 요즘 같은 표현으로요, 고속도로를 쫙 내는 것입니다. 어? 울퉁불퉁 산을 넘고 고개를 건너서 가는 길이 아니라 싹 깎아서 말이죠. 고속도로를 내는 길, 이것을 하는 일은 누구요? 요한이 했다는 것이죠. 요한은 그 일을 위해서 이 땅에 보내심을 받았고 결국 주님을 위하여 목배임을 당하고 만고에 빛나는 순교의 제물이 되었던 분이 요한이에요. 여러분, 빛이신 예수님께서 오시는 길에 요한의 희생이 필요하듯이 오늘에도 이 빛이 빛이 비춰지기 위해서는 고귀한 우리 성도들의 희생이 동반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목숨을 내어놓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의 뭔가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의 삶이 얼마나 오래 지속되는가, 몇 년 사는 것보다 더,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하는 삶을 살았는가 여부로 우리를 판단하신다는 것입니다. 네가 구십, 백 살까지 살았냐? 오래 살았구나. 그래, 내가 준, 준 생명 잘 이어했구나 라고 칭찬하는 게 아니에요. 단 삼십 년, 사십 년을 살더라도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라는 그 일을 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우리가 기도해야 할 제목은 내가 오래 살도록 기도해달라는 게 아니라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해달라는 것이 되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께서 요한의 투옥사실을 듣고 듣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던 이유는 당국자들이 무서워서 도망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래 계획하신 뜻을 이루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십사 절을 봅시다. 자, 십사 절 시작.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일러스되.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시며 예수님의 모든 행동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획과 결코 무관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도, 애굽으로 피난가신 것도, 그리고 애굽에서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셔서 나사렛 동네에서 성장하신 것도, 그리고 공생애 기간 동안 가버나움에 사신 것도 모두 구약에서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된 말씀을 성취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약에 익숙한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복음서를 기록한 이 사도 마태의 마태복음에 의하면 예수님은 어떠한 행동도 자의적으로 하신 것이 없어요. 누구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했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과 관계되는 예수님의 말과 행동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철저하게 순종해서 나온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아버지의 뜻에 따라 요한이 잡혀 투옥된 것을 알고도 갈릴리로 물러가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의 순교적 죽음은요, 예수님의 빛을 비추기 위한 희생이었다, 희생의 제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는 우리가 목숨을 걸고 우리의 전생애를 희생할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참 빛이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우리는 비록 주님처럼 큰 빛은 되지 못한다 할지라도 어떤 희생을 감, 아, 각오하고서라도 주님의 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작은 빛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주님처럼 흑암에 비치는 태양은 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자신의 몸을 태워서 주님이 주, 우리 주위의 공간을 비추는 작은 촛불 같은 것은 역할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가만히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주님께서 마태복음 마지막에 얘기하는 것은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 그 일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일은요, 어, 여러분들이 두려워하거나 어, 부담을 느끼라고 주님 명하신 게 아닙니다. 여러분은 그냥 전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전도하면 두려워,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전도를 못하니까 그, 그 전도를 왜 못해요? 전도, 도를 전하는 일만 하는 거예요. 사람을 데려오는, 데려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성령이 역사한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뭔 말이에요? 복음만 전하면 돼. 하나님의 도를 전하는 일이 우리 그것도 못하겠어요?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 믿으세요. 전하십시오. 그들이 듣든 안 듣든 상관없습니다. 우리 목사님 설교 잘해요. 설교 한번 들어보세요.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예수님을 전하라고. 예수님을.
아멘.
전해. 다 듣든 말든. 예수 한번 믿어보십시오. 예수 믿으니까 난 너무나 좋습니다. 전해보십시오. 이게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 그래야 하나님 만약에 천국 가서 하나님 만났을 때 미안하지도 않잖아요. 그래, 내가 내 주스크 잘했어? 나 한다고 했는데요. <laughs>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돼요. 하나님이 다 우리 천국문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우리가 오면은 그래, 고생했다, 수고했다 라고 칭찬해야지. 듣든 미징이나 되겠습니까? 그래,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낯짝이 있겠습니까? 세 번째 십오 절 봅시다. 십오 절 시작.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 길과
이 빛이 이스라엘과 이방의 갈릴리를 비추었다는 것입니다. 아까도 갈릴리 지역을 아까 얘기했는데 오늘 저 화면을 보니까 아, 이쪽에 있는 것은 구약 시대에 달려 아, 지도고 이쪽은 좀 신약 시대에 달려 지도예요. 그러니까 위에 갈릴리 호수가 여기 있죠. 여기도 갈릴리 호수가 있고요. 갈, 지금 갈, 아, 갈릴리 지방이라는 데가 이쪽입니다. 그러니까 서쪽, 북, 서북쪽 이쪽이 갈릴리 지역이요. 그때 구약의 서북쪽에 누가 있었어요? 스불론 족속과 납달리 족속이 있던 곳이에요. 이 지도를 보면서 성경을 읽어보면 왜 스불론 땅, 납달리 땅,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라는 얘기가 했을까를 기회가 됩니다. 자, 본절 십육 절과 이사야 구 장 일 절 이 절이 연결되어 있다 하겠죠. 자, 이사야서를 한번 찾아볼까요? 이사야 구 장 일 절 이 절.
자, 이사야 구 장 일 절 이 절 시작. 전에 고통하던 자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으로 멸시를 당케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 길과 요단 저편 갈릴리의 아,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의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 땅에 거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이것은 역사적으로 과거 앗수르 왕 아, 디글랏 아, 빌레셋이라는 사람 왕이 비씨 칠백삼십이 년에 갈릴리 지역을 침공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다가 어, 그곳의 주민들을 어, 어, 사로잡아 포로로 잡아갔었어요. 그런데 다시 자유를 찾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왕 열왕기 열왕기하 아, 십오 장 이십구 절 한번 보입시다. 성경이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어요. 뭐 칠백 년, 천 년 역사가 막 어, 이렇게 긴 기간 동안이었는데도 연결되는 것은 한 성령님이 쓴 사람들을 감동해서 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열왕, 왕, 열왕기하 십오 장 이십구 절 시작. 이스라엘 왕 베가 때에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셋이 와서 이온과 아벨벳 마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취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옮겼더라 라는 얘기. 그것이 바로 이 내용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마태복음요, 이러한 예언을 보다 확대 해석해서 당시의 죄악과 불신의 어두움 가운데서 살던 이 갈릴리 사람들에게 메시아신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영적 광명이 비추게 됐다는 의미로 확장하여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스불론 땅, 갈릴리 호수, 아까 지도에 보니까 남서쪽 지역으로 스불론 지파가 거주한 땅이에요. 납달리 땅은 갈릴리 호수 북서쪽 지역 아, 납달리 지파가 거주한 땅이에요. 그리고 요단 저편은 갈릴리 해안 동쪽 지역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본문 십오 절은요, 갈릴리 땅을 이방의 갈릴리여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예수님의 사역 시작지는 유대나 예루살렘이 아니라 이방인들이 많이 섞여 살고 있던 갈릴리였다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요, 복음전파 사역을 예루살렘, 그, 그 수도라고 하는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지 않으신 것일까? 당시 예루살렘은 나라의 수도였지 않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런 것이니까 복음을 전해도 쉽게 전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이방의 갈릴로, 갈릴리로 불러지는 가버나움에서, 즉 스불론과 납달리 땅을 연결하는 장소에서 시작을 하셨냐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세상을 비추는 빛이 이스라엘 사람들만 위한 것이 아니라 전, 전 인류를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요, 이를 가리켜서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믿는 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렇습니다. 주님은 믿는 모든 자에게 차별 없이 구원을 선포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빛은 모든 사람들에게 차별 없이 그리고 동등하게 비춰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온 인류를 비추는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방에 선포하는 일에 힘쓰기를 바라는, 바라는 마지 않습니다. 네 번째, 십칠 절을 한번 봅시다. 십칠 절.